판막이라는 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판막은 우리 수달 친구들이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눈, 코, 귀를 막아줘서 물안경 없이도 눈을 번쩍 뜨고 수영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판막이라는 기관 덕분이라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특이한 이유로 수영을 잘하는 우리 수달 친구들, 그런데 지금 뭔가를 맛있게 먹고 있죠. 자, 지금 뭘 먹고 있을까요? 생선, 네 맞아요. 우리 수달 친구들은요, 전갱이, 청어, 열빙어와 같은 다양한 물고기를 먹는다고 합니다. 실제로 야생에 사는 우리 수달 친구들은요, 작은 물고기나 가재나 새우와 같은 갑각류를 사냥을 해 잡아먹는다고 해요. 혹시 입 주변에 수염 보이시나요? 네, 저 수염이 물속에서 물고기들이 일으키는 잔물결을 느껴서 사냥을 해 잡아먹는다고 합니다. 더욱더 재미있는 사실은요, 우리 수달 친구들 잡식성의 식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닭고기나 오이, 토마토와 같은 간식들을 매우 매우 좋아한다고 하네요. 저렇게 귀여운 수달 친구들 아쿠아리움에서나 동물원에서 쉽게 만나보실 수 있지만 야생에서는 멸종위기종의 동물로 쉽게 만나보실 수